아닌 듯 집 같은 집. 이제 씨앗을 심죠 뭐. 씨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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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앗. 이러니까 꼭 내가 무인도에 놀러온 베어그릴스 같은데? 뭐 아무런 모드를 깔지 않아서 베어그릴스 모드도 없지만 어쨌든 그런 기분이다. 그리고 일단은 철을 캐러 가죠. 뭐 여기 좋은 곳도 좋은 그 뭐라고 해야 되냐, 아, 광질터도 있네. 일단은 혹시 모르니까 집을 파서 내려가죠 뭐. 뚜뚜뚜뚜뚜 뚜뚜뚜. 아, 무인도가 역시 모래로 만들어져서 이게 좀 그거 하는 게 힘드네요. 파는 것도. 그리고 오우, 여기 막아야겠다. 그냥 여기 광질터로는 못 쓰겠네. 여기는 일단 포기하죠 뭐. 다시 덮어놓고 됐다. 여기도 막아놓고 그냥 저기 바로 옆에 있는 곳을 광질터로 하고 광질을 하죠. 빨리. 그래야 철을 얻어서 도전과제를 깨죠. <coughs> 아, 제가 좀 감기 좀 걸린 것 같아가지고 기침도 나오는데 좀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coughs> 어? 뭐야 이거? 누가 이거 막아놨지? 어? 잠깐만. 잠깐만요. 저기 좀비 spawner가 본 것 같은데 일단은 돌아가서 횃불을 만들어야 돼요. 횃불을 만들지 않으면 spawner를 멈출 수 없겠죠? 일단 4개라도 만들어 놓죠. 그리고 빨리 가자. 아, 어쩐지 왜 이렇게 조약돌이 많나 싶었더니 결국 제가 좀비 spawner를 발견했네요. 그리고 좀비가 많네요. 뭐 한 줄이라서 제가 좀 다행스럽긴 하네요. 그리고 계단이라서 계단도 많고 그래서 좀 떨어뜨리고 떨어뜨리고 죽이고 죽이고 떨어뜨리고 죽이고 해서 일단 빨리 죽여볼게요. 한시가 급해서. 오씨, 아니 빨리 우리 집이 모래섬으로. 뭐 애들은 햇볕에 있으면 불이 타기 때문에 일단 걱정 말고 있으면 돼요. 그리고 여긴 물이라서 공격 속도도 느리고 하기 때문에, 그리고 만약에 애들이 여기 올라오면 좀비들은 그냥 불고기 신세예요. 불고기. 그냥 애들은 불타 죽겠죠? 그리고 저는 한 대씩 툭. 냠냠냠, 양고기 맛있다.
안녕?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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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됐다. 살았다. 아, 그냥 곡괭이로 싸울래. 죽어라. 죽어. 죽어. 뭐야, 이 녀석은. 좀, 주민같이 생겼는데? 네가 바로, 오, 깜짝이야. 미니 좀비. 죽어, 미니 좀비. 아, 됐다. 다 죽였다. 빨리. 감자다. 감자도 농사 지어가지고 써야겠네요. 일단 이거 맞고, 죽이고, 죽이고, 빨리 죽어, 죽어, 죽어. 아, spawner를 발견했는데 안타깝게도 그 상자는 못 발견했네요. 원래 얘가 이런가? 아, 맞다. 버섯 스튜. 오, 깜짝이야. 얜 자연 스폰된 좀비? 일단 여기 하나 박아 놓아야 되는데 왜 여기 나타났냐? 죽어, 죽어, 죽으란 말이야. 일단 여기 철 몇 개만 캐가고 빨리 가죠. 3개 정도, 아, 6개 정도 캐면은 될 것 같은 기분이에요. 그래야, 아, 5개야. 일단 1시가 급하니 빨리 올라가죠. 혹시 모르니까 이것도 캐고, 조약돌도 캐고, 조약돌 10개 됐어. 일단 1일차에는 좀 딱히 할 게 없네요. 놀라운 일도 거의 없고, spawner 발견한 거 빼고. 그리고 재밌는 일도 없고, 2일차나 3일차 가면 재밌는 일 많겠죠? 특히 3일차 같은 걸. 막 지옥성을 발견하거나 그런 거 같은 거? 일단 저희 식량인 버섯 스튜를 더 많이 만들죠 뭐. 이게 제 밥이에요 그냥. 그리고 나무를 더, 네, 나무를 4개 정도 캐서 2칸 상자를 만들어 그 귀중품이나 쓸데없는 걸 다 넣었죠. <clears throat> 나무를 부시자. 도끼를 만들 걸 그냥. 그럼 버섯도 캘 수 있는데. 응?
빨리 만들죠. 됐다. 이거는 여기 딱 위에. 오, 좋은데? 일단 감자는 너무 소중하고 썩은 고기 필요 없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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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래서 버섯스튜, 칼도 거의 나갔고, 버섯 스튜, 나무 곡괭이, 아니 돌곡괭이로, 뭐야 이거, 아, 다 구워졌구나. 예, 철기시대. 잠깐, 뭐 하려고 했지? 아, 맞다, 곡괭이. 일단 곡괭이하고 이걸로 철검을 만들죠. 어차피 두 개 남았는데 딱. 그리고 이걸, 아, 그리고 신기한 게 있는데 이걸로는 안 돼요. 그리고 이거 양털이었어. 이런, 나한테 페이크를 주다니. 내가 눈이 침침해서. 자, 빨리 빨리 부셔야 돼. 우훗. 아, 근데 왔다 갔다 하기 힘들다. 물도 빠져야 되고. 하지만 여기가 안전해. 이렇게 하고, 어디 갔냐? 아, 이런 돌을. 아, 돌 한 개 부족해. 그럼 또 캐러 가면 되지 뭐. 그냥 여기 있는 거 딱 하나. 됐다. 다시 올라가자. 아, 짜증나. 그냥 광석 많이 캐면은 그냥 여기 다 이어야겠다, 다리로. 물론 몬스터는 출입 금지. 됐다, 도끼. 일단 도끼로 여기 한 굴을 다 없애보죠. 어? 경험치다. 경험치. 오, 오, 떨어질 뻔. 떨어지면 아까 거기겠죠? 그리고 지금 1일차는 완전 모드 없이, 모드나 플러그인 없이 진행하는 거라 좀 시시할 수도 있는데요. 점점 더 발전해 갈수록 모드도 깔고 BGM도 좀 설치, 아, 좀 재생도 하고 한번 그렇게 발전해 볼게요. 아직 방송이 좀 거의 처음, 진짜 처음이라 많이 어색해서 어떻게 다루는지도 잘 몰라요, 이걸.
멀티하는 법도 모르고, 그래서 좀 좋은 분 있으시면 댓글에다가 마크 멀티하는 법 좀 알려주세요. 좋은 분이시면. 아님 말고요. 어차피 그게 그건데. 네, 이제 곧 해가 저무네요. 그럼 일단 이걸 두 개 꺼내고 이걸로 이걸 만들고. 근데 내가 이거 왜 갖고 왔지? 아, 맞다. 집어넣고 집어넣고 집어넣고. 아, 이거 왠지 쓰기 좀 그런데. 이걸 집어넣고. 일단은 이걸로 반만 이걸로 바꾸죠. 그리고 나머지는 여기다 넣고 이것도 넣고 한 7개? 이걸로 여기 딱 바꾼 다음에 여기 나머지 17개로는 이걸 굽힙시다. 그리고 여기 나머지 46개는 여기 이어야겠죠? 아, 잠깐만. 어이씨. 이런. 됐다. 이걸 하면은 좀 더 효율적이게 다리를 이을 수 있어요. 하지만 재활용이 안 된다는 단점이 있겠죠? 여기를 다시 잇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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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잇고. 어디까지 있어? 아, 여기 있구나. 됐다. 나만의 다리. 다른 애들은 여기 넘어서 오겠지만. 일단은 아직 전 마음의 준비가 안 됐기 때문에 자죠. 그냥. 와, 여기. 됐다. 여긴 아직 꽂고 있겠죠? 한 두 개만 넣을까? 일단 도끼도 완성됐고 여기도 찾고 그렇기 때문에 일단 버섯을 많이 캡시다. 그래야 버섯 스튜를 더 만들지. 버섯, 버섯 스튜. 여기 버섯이다. 아, 역시 도끼로 해야 빨리 캐지군. 버섯 개수는 좀 비슷한 것 같네. 아, 버섯이 어디에 안 나왔다.
됐다. 버섯이다. 버섯. 일단 저기 버섯이 있네요. 하지만 저는 일단 집에 가서 이 버섯들을 놔야 되겠어요. 혹시 길을 잃을 수도 있어서 일단 이걸 넣죠. 12개밖에 없네. 이걸 어디다 둘까? 우리 집 앞에다 놔야지. 우리 집 딱 정가운데. 집이라 하기엔 좀 넓지만 한 이 정도 집이면 살만하겠네. 빨리 저기, 빨리 좀 버섯을 캐야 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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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함정인 줄 알았다. 빨리, 빨리 가는 거야. 아이, 힘들어. 아이고, 힘들어.